내분비내과 이제 검사를 했는데 당화혈색소가 조금 이제 수치가 조금 이상이 있다고 좀 관리를 해보자고 그러시더라고요.
네, 당화혈색소나 우리 피 속에 이제 적혈구 속에 헤모글로빈이 있는데요. 이 피 속에 있는 당과 결합한 헤모글로빈을 당화혈색소라고 합니다. 이 당화혈색소는 2, 3개월간 평균 혈당 상태를 나타내는 건데요. 4.5에서 5.6%면 정상, 5.7에서 6.4%까지는 당뇨 전 단계, 또 6.5% 이상이면 당뇨를 뜻합니다.
6개월 만에 빠르게 상승한 당화혈색소 수치에 병원에서도 예의 주시하고 있다는데요.
6.0 정도면 당뇨 전 단계에 속하기 때문에 정말 철저하게 관리 안 하면 바로 당뇨로 갈 수 있으니까 뭐 5년 이내에 당뇨 진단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